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양평군, 경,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어, 수도권에서 아주 인기 있는 전원주택지가 몇 군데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어, 선호되는 곳 중에 한 곳이 바로 경기도 양평 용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용문에는 용문산이라는 아주 큰 산이 있죠. 그 용문산은 어, 굉장히 아주 유명하기도 하고 큰 산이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산이기도 합니다. 그 용문산 자락에 자연환경이 너무너무나 좋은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문산 자락에 있는 어, 아주 멋진 전원주택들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그 용문산 자락에 위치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삼 타경의 삼만 오천칠백칠십오 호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여주지원에서 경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연수리 백이십육 번지 이십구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삼억 구천팔백사십사만 이천 원이고요. 어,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이억 칠천팔백구십만 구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칠백이십 제곱미터, 약 이백십칠 점 팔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어, 백오십 점 육팔 제곱미터, 사십오 점 오팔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건축된 비교적 신축 전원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대지구역, 지역은 보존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어, 십삼만 칠천백 원입니다. 네, 특별 조건은 뭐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어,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양평 읍내가 되겠고요. 어, 이곳이 이제 용문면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이 이제 용문산이 되겠고요. 어, 용문, 용문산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천년된 은행나무가 있는 곳이죠. 네, 이곳이 이제 용문산 입구에 어, 그 관광지가 되겠죠. 바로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연수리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백이십육 번지 사십삼 호, 백이십, 백이십육의 사십삼 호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바로 이곳에 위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연환경이 너무나 뛰어난 곳이죠. 용문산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은 연수리가 됩니다. 네, 이렇게 가면 이제 용문산 올라가는 주로가 나오죠. 주로가 나오죠. 네, 이곳에 산자락에 전원주택지가 이렇게 개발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지가 개발되어 있죠. 그 중에 아주 예쁘게 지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맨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네요. 네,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전원주택지에서 내려봐, 내려다본 길입니다. 어, 전원주택지 올라가는 진입로가 되겠고요. 네, 이곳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지어진 집이 있죠. 아름답게 지어진 집이 있죠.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주위 환경을 보면, 네, 옆에는, 옆에는 여분의 전원주택지가 있고요. 앞에도 전원주택이 이루어진 것들도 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전원주택지에서 내려다본 자연 경관이 되겠죠. 음, 너무나 아름답죠? 아름다운 곳에서 어, 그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런 모습보다 더욱더 멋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죠. 아주 예쁘게 디자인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주위 환경도 아주 잘 꾸며놨고요. 자연 속에 폭 파묻혀 있는 듯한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죠. 네, 네, 바로 이렇게 되어 있죠. 잔디마당도 잔디도 잘 가꾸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제시의 부분도 일부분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앞에 마당입니다. 너무나 예쁘죠? 예쁩니다. 네, 들어가는 이제 진입로가 되겠네요. 네, 일부분은 데크로 되어 있어서 음, 편리하도록 되어 있죠. 네, 네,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건물을 살짝 올렸죠? 네, 이런 것은 이제 제시의 부분이 되겠죠.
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배치의 모습이죠. 땅은 요 밑에까지 있는데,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양평군 용문산 자락에 위치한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너무나 멋진 전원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